뭐야, 어디야? 아, 히바나 뚫어놨네, 바깥에.
하 수가 있다.
히바나 레펠 타고 있어요.
정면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정면 사운드.
어, 있다, 정면, 정면 있다. 오케이.
어, 정면에 보인다.
뺐다. 정면에서 B 쪽으로 뺐어요.
어, 빨컨 빨컨 쪽으로 뺨.
다시 나왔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대기, 그, 옆으로 살짝 비껴내가지고 보고 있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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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밑에 층 뚫는다.
아, 씨발, 족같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넘어갔다, 왼쪽으로.
빨컨 빨컨 들어온다. 빨컨 들어왔음. 히바나.
나 지금 제대로 걸린 것 같거든, 위치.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 area. Leave now.
대장 끝. 빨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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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 히바나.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안 들리네. 나갔나? 다시?
Last 히바나, last 히바나. 레펠링 끝나고 들어간 것 같은데.
응, 빨컨 들어왔어. 내 에코 있으니까. A 안에 있다는데.
요카이 깨졌어?
오케이, 깨졌어.
어, 이런.
여기 있다.
B는 없음 확실하게.
나 돌아서 들어가.
Droning droning.
있다, 있다, 있다.
아항.
오케이.
Victorious. Hostiles
나이스 커버.
찌비기 샷 성공적.
eliminated.
응, 내 킬임.
이 시기 drop shot에서 사라졌어.
발 앞에 붙었더만 그냥 깨버리더라고.
역시 손에 맞는 걸 써야 돼.
뭐, 그거 맞죠. 그러므로 퓨즈합니다. <laughs> 가장 처음 했고, 가장 오래 했으며, 가장 연속적으로 많이 한.
좋습니다. 형이 퓨즈를 하면 잉으로 도와주겠습니다.
잉이라니 라이언에 도와주는 건데.
라이언? 오케이, 해드림.
과연 도움이 될까요?
문제는 우리 근데 그거 뚫을 게 없네.
Breaching
응.
강화벽.
강화벽.
We need to locate a bomb.
괜찮아, 블리츠가 길만 들어줄 거임. <laughs>
네, 저는 황천길 먼저 가는 거고요.
정면, 정면, 정면. 일 층, 일 층, 일 층.
생?
히트.
오케이.
황천길 먼저 갑니다. Bye.
예.
밴딧, 밴딧의 캐슬인가? 아니네. <laughs> 어딘지 모르죠? 이맨?
Insertion in ten seconds.
누가 자꾸 찍어 저거?
나요.
Five seconds to go.
형이 찍었어?
어. 내 위치 안 보이나봐.
The defuser is now secured.
진짜를.
A bomb must be located and
안녕!
야, 비켜 뚱땡이들. 나는 다이아탄 몸매로 달리겠다. 아, 씨발.
와, 씨발이.
씨보!
왜?
와. 피했어, 그 와중에. 막으러 가야겠는데, 이거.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거기 위험할 텐데, 거기 위험해.
한 번 더 쓴다. 누구 움직일 것 같아. 그치? 그치? <laughs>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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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지가 먹었다고 화내는 거 봐.
야, 우리 근데 사망패야?
정면이다.
거기라고?
아.
알겠습니다.
뮤트, 뮤트 도망가?
크로스세션!
뮤트 도망가?
아이고, 확인사살. 아이고, 확인사살.
drop the defuser.
아, 여기 wall shot이 안 돼.
바로 머리에 쏴드리겠습니다. 조심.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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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가자.
You have located a bomb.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 씨발.
디퓨저 먹었다, 디퓨저 먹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설치.
조심, 발키리.
어, 룩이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냠냠. 님들 와서 룩 드실? 아, 없네요. 수고.
아니요.
Four last stop standing.
나머지 하나는 어딘지 모르겠네.
일로 와. <laughs>
Op four eliminated.
이 새끼 일로 올 줄 알았다.
얼,
애초에 나 디퓨저 몸으로 가리고 있었어. 죽어도 디퓨저 안 보임.
용,
무엇을 할까요? 이렇게 해야지.
캐슬 하겠다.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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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퓨즈 하나가 캐슬 띄워줍니다.
충수, 충수, 충수. 하, 씨, 바꿨다.
오야, 나 지금 발키리 피케인데 얼굴은 룩임. 열.
기열.
이열.
물론 저는 항상 그렇고요.
Secure the bombs.
아, 여기네.
막 어, 히바나 되면 인고이고 그럼.
빨리 룩, 룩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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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레나.
아, 아, 깔고 있어, 깔고 있어, 깔고 있어.
쏠 뻔했다.
강화 딱 한 개만 올리고 가. 강화 딱 한 개만 올리고.
<coughs>
아, 아니구나. 위에 강화해야 되는구나.
트래커 있지 위에.
아, 어, 하나 막으러 가는데?
어.
형, 그 옆에 강화한다.
Be advised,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야 이거 솔직히 타찬카 spawn kill 하면 개꿀이겠다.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Ten seconds left.
음, 난 깼고요. 아 진짜 웃겨.
Five seconds and counting. Bomb located by Op four.
이거 마지막 안, 안 먹은 인간 누구야, 이거?
아 이거 깨야 되는데.
형, 어딜 깨? 어딜 깨?
어? 아 깼어 깼어 깼어.
어디 깨야 돼?
바꿨어 바꿨어.
맞다, 지하캠 하나 딱 던져두고 가겠어.
여기는 여기도 막아야겠다 그냥.
어디였더라?
야 로, 로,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이쪽에 한 마리 있다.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그냥 일로. 그냥 막아버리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이거 타찬가 죽으려고 작정했네 이거. 그리고 들어오면 이걸로 조심하면 되는 거고. 아이고. 저는 일단 점수는 확실하게 올렸고요.
아, 아이큐가 깨버렸어.
이 게임에 제일 무서운 거 이거이. 어 씨발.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애쉬 뭐 어떻게 봤대?
그쪽으로 들어온 듯. 왼쪽으로. 어, 그러네. 히바나 돌아왔네. 히바나 옆에 뚫는다.
A 쪽, A 쪽.
타창카 옆에. 타창카 옆에 뚫는다.
완대.
거기 그냥 엎드려서 봐. 안 보여?
있네, 있네, 있네.
그래.
나 위치 발견돼.
Bomb defuser in place.
아니, 저 깨우서 놓고 놀던가. A 쪽. 그 나가면 안 돼. 네.
Nitro cell set.
어, kill 못 하나?
아, 아, 이쪽에 있었네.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씨발, 여기서 걸렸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뭐야. 구멍 왜 여기 있어?
아, 미안.
아니, 뭐지?
지송.
방, 방패 적인 줄 알고 쏠 뻔했어. 아, 아니, 미친 새끼들 이제 그거 하니까 아이 그 발키리 cam 하니까 아이큐하고 대처가 다 하네, 씨발 새끼들.
지송. 아,
오, 블리츠 정예 스킨 애쉬.
아, 나 애쉬 정예 스킨 설정이 안 돼. 글라즈? 퓨즈?
더 라마이트.
We need to locate a bomb.
레즈 고지 식스를 플레이 중입니다.
아래, 아래, 아래 묻어놨다.
야, 지하. 아, 씨발.
또 거기야?
어, same, same.
다시 아래.
우리 했던데.
Same play.
아, 지하?
어, 우리 했던데.
어우, 이 친구들도 이제 발키리 cam 한다.
Insertion in ten seconds.
발키리 cam을 한다고요? 그럼 퓨즈를 해주면 되죠.
발키리 cam 지금 던진 그 바리게 뚫는, 뚫는 소리 나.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Spawn kill도 같이 하겠네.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어, 발키리 cam 나무에 붙었다. 발키리 cam 나무에 붙었다. 여기 여기 삼 층에 있다. 삼 층에. 이 새끼 백 번 뛰쳐나옴.
맞죠?
여기 여기 삼 층 뚫었어. 여기 여기 나무에 붙어있어.
나 위치 발각 계속.
웃음 다 보여. 씨포 씨포 씨포.
아, 뗄 수도 있구나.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우리 대처 여기 써마 뚫읍시다.
대처 어딨어? 대처 왜 저기 있어?
와, 씨발. 좆됐네. 이 층 발키리, 이 층 발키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우리 서마 아래 뚫읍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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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왜 여기 있어? 우리 그건데. 지하 뚫으러 가자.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야, 야.
우리 여기 뚫을, 우리 서마 대처 있으니까 여기 뚫을 수 있음.
아, 옆에 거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 어.
나, 나갑니다, 나갑니다.
가만, 가만.
상대 뮤트라서 대처 시급함 빨리.
난 계단 쪽으로 쓰면 되겠걸.
오, 이 친구들 반응한다.
와, 존나 줄속도 존나 느리네.
여기, 여기 뚫어, 여기 뚫습니다. 핑 찍어 놓은 거 뚫어요. 서마이트로.
오, 저거 째는 거, 째고 있은 거였네?
얘 얘가 있음. 얘 얘가 있음. 내가 먼저 감. 내가 먼저 감. 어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이게 왜 죽어?
나 이 극혐이었어 방금.
룩.
야 미친놈아! 퓨즈 미친놈아! Seriously?
You have located a bomb.
퓨즈 저거 미친놈이지.
어, 맞음. 미친놈, 맞음.
You located a bomb.
저 새끼 내 시체 보고도 아무런 감흥이 없는 건가?
여기 두 명.
저 아래쪽 한 마리.
아 씨.
퓨즈 저러다 죽겠다. 퓨즈 믿지 마라. 잠깐만, 거- 어, 거기서. 반대쪽 벽에서 붙으면서 에- 하면 되잖아. 이거.
거점 그 B에 둘 있고 A에 하나 있었음. 퓨즈 newbie 같은데? 뭐야? 미친 새끼 이거. 백삼십 렙 쳐놓고 지금 강화병도 안 된, 안, 그건데 그냥 이걸 때리네?
와, 야.
야, 너 왜 손에 드론 끼고 있냐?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온다 온다.
fifteen seconds remaining.
하나 더.
아, 양각이야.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존나 빡치죠? 제가 이제 라이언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시불.
와, 뮤트 소음기네. 빨리 빨리 벗네.
아, 이 양각 존나 빡쳐.
아, 이제 강하네. Shotgun 몇, 아, 잠깐만. 소커야 되잖아, 참. 지하면. 야, 이 권총 kit은 씨발 그냥 쓸까 말까. <laughs> 모듈당 권총. 그러면서 기관단총으로 둔갑한 이 찐따 쉘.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어, 삼 층이네, 미친.
아, 이번엔 왜요? 아, 트레싱. 아,
아, 막 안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올립시다.
막아야 되는데, 나.
이 충수를 어디 뚫어야 돼?
여기
네?
솔직히 뭐, 안 뚫는 게 나을 수도. 난 그냥 이 층에 대기나 타야겠다.
아,
같이 가요.
전 지하 갈게요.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누가 사람 쏘는 소리 나는데?
Sorry, sorry, my fault.
Ten seconds remaining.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오케이, 트위치 하나 깼고.
야, shotgun으로 쐈으면 뒤졌겠다.
계단이 어디더라? 여기 계단이 어디였죠?
저기요, 그걸 저희한테 물으시면 어떡합니까?
저러다 죽겠다, 저건.
한 마리 컷.
어, 잠깐만. 록카파 아무도 안 입었네.
그거는 님이 늦게 깔아서 그렇고요.
물론 저는 록이 아닙니다. 스모커일 뿐.
여기 계단 쪽 rappelling 하면 말해주세요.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정문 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이거
Protect the
어, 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서 다섯 잡기.
케이씨 사운드 들리는데?
얘 총소리.
잠깐만, 아저씨, 잠깐만요.
A에 있음, A에 있어, A에 있어, A에 있음. A에 있음, A에.
와, 씨, 야, 이게 이런 식으로 맞아?
우리 좆됐는데요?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바로 앞에, 바로 백퓨즈다.
아이씨.
레페, 와.
One Op four remaining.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하나. 천천히, 천천히.
One friendly remaining.
아, 여기 있네. 아, 안 보였어. 파란 불빛 때문에.
아이고, 저 코너 있었네.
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코너 불빛 때문에 안 보였어.